내년 유월 달에 우리가 칠순 여행을 떠나는데 지금 최고 중요한 시점에서 내가 이제 회장을 맡다 보니까 이제 다른 건 없어요. 하여튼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많이 여행을 떠났으면 하는 마음이고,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이렇게 오늘 좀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하여튼 고맙습니다. 하여튼 어떻게 됐든 간에 내가 회장을 맡았으니까 내가 이 년 동안은 어떻게 됐든 간에 내가 최선을 다할 거니까 그렇게 좀 알아주시고, 하여튼 뭐 참석률은 뭐 나는 따지지 않아요.
전 회장 이영철 회장께서 저기 신임 회장한테 임명장 전달이 있겠습니다. 임명장 구림초 오십이회 제십이 호 재경 구림초 오십이 회 최준호 귀하는 본 동창회 정관 및 세칙에 의거하여 제십삼 대 회장으로서 임명되었기에 회원의 이름으로 임명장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일 재경 구림초 오십이 회 동창회 일동. 임명을 했으니까 임명장. 다음은 저기 최춘석이에요. 뭐, 네, 구림 오십이 회 제십삼 호 구림초 오십이 회 최춘석 귀하께서는 구림초 오십이 회 동창회 제십이 대 회장을 역임하면서 투철한 사명감과 확고한 애교심으로 유대 강화는 물론 동창회 확산에 기-, 기여하였기에 그동안 노고에 감사드리며 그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일 재경 구림초 오십이 회 동창회 일동.